전 지금 강예서가 어떻게 만점 맞았는지를 묻고 있는 건데요. 시험지 빼돌렸죠. 기말고사 앞두고 예서방에 내려갔다가 아줌마가 준 예상 문제 몇 장을 훔쳐봤거든요. 교묘하게 숫자 바꾸고 유형 바꾸고 아닌 척하려고 몇 문제 더 섞어놓고. 예서는 아줌마 믿으니까 예상 문제 적중률 100%라고 믿는 모양인데. 누구예요? 우리 학교에선 누가 아줌마랑 손잡았어요? 왜 없어요? 돈 없는 것도 무섭고 집 없는 것도 무섭고 엄마 없는 것도 무섭고 무서운 거 천지죠. 강예서 서울의대 떨어뜨려주세요. 난 내 실력으로 가면 되니까 예서만 떨어뜨리면 돼요.